안녕하세요. 오늘은 나 자신을 찾는 수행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람이 미운 이유는 상대의 탓이 아닙니다. 그 미움은 내 모순 때문이며 결국은 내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처음 만났을 때에는 서로의 못난 부분을 숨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감춰두었던 모순이 드러나죠. 그때 상대를 미워하는 것은 사실 내 멋대로 하고 싶은 욕심 때문입니다. 수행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어려운가를 먼저 살펴보는 것, 그리고 어려움이 있다면 잘난 체함을 버리는 것, 그것이 수행의 근본입니다. 스승님께서도 누구보다 잘났기에 뜻을 같이 할 이가 없어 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산에서 본 것은 자신의 못남이었습니다. 죽을 수 없어서 쓰레기를 줍는 데서 수행을 시작하셨습니다. 상대가 나를 이해해 주길 바라지 마십시오. 내가 상대를 이해시켜야 합니다. 그럴 실력이 없다면 상대의 행동을 받아들이며 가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충돌과 싸움만이 남게 됩니다. 진정한 수행은 나 자신을 찾는 것입니다. 과거의 내가 아니라 미래의 내가 아니라 현재의 나를 찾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현 위치를 바로 알고 사람들과 바르게 지낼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것, 그것이 참된 실력입니다. 수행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 나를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